이제 곧 범인이 놀이터에서 올 시간이야. 하, 침착해. 바로 이번 주 주말이야. 마을 곳곳에 숨겨진 비석들이 마침내 후손들한테 드러나는 거지. <laughs>
아, 제발 저리 가. 가라고. 귀신아, 가라고. 가, 가, 가. 아유, 도망가야겠다. 나가! 그 시작부터가 글렀어. 왜 남의 나라에 무덤을 만들어?
에? 영감은 왜 남의 무덤에 집을 지었다 너?
아, 나 몰라, 몰라, 몰라.
비석. 네. 비석. 비석. 네. 비석.
아!
비석.
아,
어? 혼도. 지, 지, 진짜다로.
참, 아유, 내가 진짜.
비석만 해결되면 아주 저 영감이랑은 끝이다로. 끝! 끝! 이렇게 동강동강 나 있으면, 이렇게 흩어져 있으면 비석을 어떻게 찾는다 너! 비석도 옮기면 됐다. 피해서 지으면 됐다.
무덤, 비석, 그게 다 뭔데?
영감이 내 무덤에다가 집 지을 때 깼다로.
귀신보다도 끔찍한 게 뭔 줄 알아? 배고픈 거야, 배고픈 거.
나도 나도.
에이, 귀신아.
미츠코 아직도 기다릴까나? 미츠코랑 약속했다와. 벚꽃 세 번 피고 나면 같이 그네 탄다떼.
마을 거기 큰 소나무에 그네가 하나 있었지. 걔 우리 아바이 솜씨야.
미츠코
가자!
비석 찾는다 너?
비석은 무슨, 내일 또 찾아보자고. <laughs> 어서 와. <laughs>